반갑습니다. 77입니다. 우리들이 살면서 경제적인 거 늘 신경이 쓰이고 걱정도 되고 그러죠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건물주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건물주가 되면은 거기서 월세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. 그 중에 다세대, 다가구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상가 임대 수익하고 다르게 주거를 제공하고 임대를 받는데, 다세대 말고 다가구라는 게 있어요. 다가구. 근데 다가구가 폭탄을 맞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제가 제목에 공포의 옥탑방 이렇게 얘기했는데, 이 옥탑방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가구하고 다세대가 좀 혼동이 되는데, 다세대는 각각 각 세대가 세대주가 되고 그게 1주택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다가구는 전체가 뭐 19가구가 들어있던 뭐 10가구가 들어있던 그 한 동이 1주택이 되는 거예요. 1주택. 그래서 다가구는 내가 다가구에서 살면서 나머지 그 실들을 임대를 줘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매력적인 건물이었어요. 그러니까 1주택자로서 임대 수익도 얻고 그 다음에 팔 때 양도세에 대한 중과세가 없습니다. 근데 이 다가구가 어떤 경우에 다세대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바뀌는 방법이 있어요. 요 다가구 맨 옥상에 올라가면은 그 물탱크실이라든지 조그만 이제 창고, 옥상에 올라가려니까 그 계단탑이 있어야 되죠. 계단으로 올라가서 이게 슬라브 그냥 뚫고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비 맞지 않고 물 들어가지 않게 또 계단탑이라는 게 있어요. 이러한 옥상 시설물의 면적이 건축 면적의 8분의 1 이하가 돼야 돼요. 그게 8분의 1 이상 넘어서 면적이 커지면 그것들이 비록 면적이 작지만 한 층이 가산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다세대하고 다가구의 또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층수예요. 층수. 그래서 19세대 미만이면 이하면서 3층 만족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전체 면적이 660제곱미터 이하. 요거는 다가구입니다. 그리고 다세대는 똑같은데 4층까지, 4층까지. 요거 다세대입니다. 그래서 4층이 되면은 다가구였던 게 다세대로 변해요. 그 한 예가 있는데요. 5년 전에 서울의 어떤 A씨가 다가구를 11억 원에 매입을 했어요. 그래서 렌트를 쭉 하고 그렇게 살다가 몇 년이 지나서 이렇게 라이프 사이클이 바뀌잖아요. 그래서 자녀가 결혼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결혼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팔았습니다. 그래서 23억 원에 팔았어요.
이거 팔 때 양도세 내야 되니까 뭐 세무사님한테 의뢰를 해서 양도세 신고를 했겠죠. 대략 1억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세금을 제하고도 벌써 살 때하고 팔 때 차액이 한 10억 원 이상 그렇게 차액이 나왔죠. 그랬는데 관할 세무서에서 폭탄이 날라왔어요. 내야 될 세금은 8억이다. 그러면 이미 1억 세금 내고도 7억을 더 내야 돼요. 7억. 거기다가 또 신고액하고 차액에 대한 추징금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 문제는 옥탑방 때문이에요. 옥탑방. 3층이었던 건물을 세무당국에서 4층으로 그렇게 파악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다세대로 바뀐 거예요. 다가구가. 1주택자가 다주택자로 바뀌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다가구에 9개 실이 렌트가 되고 있었어요. 9개 실. 그러면 옥탑에 옥탑방도 층수로 인정돼서 10개가 되죠. 그러니까 이분은 1주택자에서 10주택자로 바뀐 겁니다. 그래서 세금 폭탄이 나왔어요. 근데 이 모든 어떤 법률이라든지 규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확히 적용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이러한 다세대는 이거다, 다가구는 이거다 이렇게 정해놨을 때는 어차피 세무당국이나 또 이 건축 담당이나 이거를 그 법에 맞게 그대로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남들이 다 옥탑방 해가지고 임대 수익을 얻는데 나도 해도 되겠지. 남들 괜찮으니까. 그래서 옥탑방을 만드는 수가 있어요. 처음에 물탱크실 뭐 계단 해가지고 한 9 square meter, 3m, 3m 하면 9평방미터 했던 거를 에휴, 그 물탱크는 없애고 이제 아래층 지하에다가 펌프를 가동하게 해놓고 거기를 이제 옥탑방으로 해서 약 30제곱미터 그 정도 크기로 이제 했어요. 그랬을 때 이 전체 그 건축 면적이 80평방미터였다 했을 때는 9평방미터였을 때는 80평방미터의 8분의 1이면 얼마예요? 10평방미터죠. 10평방미터 미만이 되기 때문에 층수에 산입이 안 되고 그냥 옥상 시설물로 층수에 산입이 안 됩니다. 근데 옥탑방 렌트하려고 30평방미터로 넓혔어요. 그러면 건축 면적이 80평방미터라고 가정했을 때 8분의 1이 10평방미터니까 훨씬 오버가 돼서 층수가 한 층이 더 되는 건물이 되는 겁니다. 즉 3층 건물이었던 게 4층 건물이 돼요. 그래서 다가구가 다세대로 바뀌는 겁니다. 이럴 때 팔 때는 이제 다가구자로서 양도세에 대한 감면 혜택을 못 받아요. 1가구 1주택은 양도세 감면 혜택이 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옥탑에서의 층수 말고도 이 층수 산정할 때, 자, 맨 아래층이 지하층이냐, 1층이냐. 그 지하층으로 그게 판단이 되면은 층수에 산입이 안 됩니다. 근데 지하층이 아니면은 또 층수에 산입이 되죠. 그래서 지하층 그 산정 기준도 굉장히 좀 까다로운 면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하층 산정 기준도 제 영상에서 참고해 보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건축물을 용도별로 분류할 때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이 있어요. 근데 단독주택에 해당되는 거는 단독주택, 다중주택. 다중주택은 다 있어요. 근데 취사시설이 없는 게 다중주택입니다. 그 다음에 다가구가 있고 공관 이런 거를 단독주택의 범위에 포함시키고, 공동주택은 뭐 당연히 아파트, 연립주택, 다세대. 근데 이제 다세대나 뭐 연립주택, 다가구 이런 것들 뭐 빌라라고 해서 이렇게 명칭을 붙이는데 그 빌라가 다가구도 있고 다세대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 자신이나 주변에 아는 분들이 다가구 갖고 계시면은 조치를 취하셔야 돼요. 예. 참고 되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